안녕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곳은 원주시 단계동에 위치한 첫 입주를 하실 수 있는 신축 풀옵션 일 점 오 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전세로 계약 시 보증금 육천오백만 원에 관리비는 오만 원이며 월세로 계약 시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는 사십삼만 원으로 관리비와 월세에는 인터넷, 유선, 수도 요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첫 입주가 가능한 신축 일 점 오 룸으로 옵션 사항으로는 세탁기, 인덕션, 냉장고, 전자도어락, 신발장, 티비, 싱크대, 전자레인지, 에어컨이 있는 풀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말씀드리면 이곳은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어 쾌적하고 조용하며 단계동 상가와 원주터미널 일대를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이동할 수 있고 일산초등학교와 북원초등학교를 걸어서 팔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동과 명륜동, 무실동 등 원주시내 일대로 접근하기 좋은 위치임을 알려드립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우리들에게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정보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채널 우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